어디? 이거 빠르게 움직여.
우와, 다원이 엄청 빠르게 움직인다.
하나, 둘, 하나, 둘.
다원이 만났다. <laughs> 다원아, 아빠, 아빠 간다. 다원이가 구해줘, 아빠 구해줘.
엄마도 가요.
아, 엄마 가고 있어. 어, 우리 다원이 수영하는데? <laughs> 혼자 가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오, 다원이 수영 잘하는데. <laughs> 오, 둥실둥실. 우와, 도착했습니다.
와! 와! 와!
안 봤어요.
아빠 간다. 야! 야! 하나, 둘, 하나, 둘. 오호호호. 이거
아,
보지 말라고. 아, 되는 건가? 엄마한테 이거 전화해놓을게.
귀엽다.
음.
한 개는 가해가.
음. 음.
맛있어.
안녕하세요.
나가면 춥다.
아빠 줘, 아빠 주세요.
쇼핑몰로 가, 영원히 쇼핑몰로 갑시다. 어유요, 어유요, 쇼핑몰로 갑시다. 엄마 이거 도와줘요.
이거 카라반 가서 먹자.
바다만 가서 먹자.
다원아 맛있어?
네.
오.
좀 더 있을 걸 그랬나?
그러니까.
이거 더, 더, 더 넣을래? 좀 더 넣어놓고 올래, 오빠? 어? 아, 왜냐면 이게 더 두꺼워서 더 두고 와, 그러면 아예.
음.
이거를
오빠.
지금 불이 남았어?
아, 좀 있어. 던, 던져놓고 와, 던져놓고 와.
아, 뜨거워.
뜨겁지?
아, 다은아, 엄마가 아빠 죽이려고 지금 테러했다, 테러.
아, 네가 아빠 이상하다, 야.
이거 만지면 어떡해.
어, 이건, 어, 만져 괜찮은데 뜨거워서 이거는 엄마 아빠가 만질 수 있어. 아니다, 아빠는 못 만진다.
이거 이거
엄마만 잘 만져.
엄마만 잘 만져.
<laughs> 아빠는 잘 못 만지나 봐.
응. 엄마 이거 키고 잘 거예요.
불 켜고 잔다고?
네.
지금 자지 말고 좀 이따 자면 안 돼?
지금 자면.
지금 자면 낮잠이 되잖아.
어, 또 늦게 잘 수도 있어. 아니, 안 일어날 것 같은데?
쟤 일어날 것 같아.
울렁울렁
아니야, 아니야, 일어날 거야. 백 퍼센트 일어날 것 같아.
나랑 내기?
까꾸.
엄마 언니가 귀여워요.
<laughs> 다원이 귀여워요? 맞아요, 너 너무 귀여워.
와, 이거 무슨 일이야? 오늘 눈 온다 그랬어, 오늘?
그러니까.
이거 다 아이스크림이에요.
이거 다 아이스크림이에요?
네.
엄청 차갑고 맛있겠다.
우리 아이스크림 언니 딸기 말이랑 매운 아이스크림 먹을래.
딸기 맛이랑 메로나?
우리 엄마.
오빠 다원이 봐봐.
할머니.
야설머니. 야설머니.
눈놀이 하고 있어.
아, 다은아, 할머니.
엄마.
다은아.
눈이 와요.
아. <laughs>
야. 야. 아빠는?
아빠 저 차에 있어?
금방 딸 것 같은데, 이거?
엄마.
어이.
아빠, 엄마는.
다원이 볼 무슨 색이야? <laughs> 빨간색이지. 아, 다원이 얼굴 엄청 빨개 지금. 손 시렵지? 볼도 시렵고.
네, 아빠랑 나오면 앉아요.
진짜. 아, 저, 아, 짜증나, 진짜. 아, 왜 암, 이렇게 익숙해 하면 왜 암전이야?
음,
다음에 손만 잡고 이렇게 익숙해.
네, 아빠 일어나요.
일어나면 뭐 해야 돼?
눈 봐야 돼.
아니야, 아빠한테 뽀뽀해야지.
눈이 내리고 있어.
응. 아빠 뽀뽀해줘.
눈이 내리고 있어.
우와, 좋겠다, 우리 다원이.
응, 맞아.
눈이 내리고 있어.
맞아, 눈 내려.
똥풍이도 있어, 똥풍이. 저 똥풍, 저, 저 똥풍이가 하나, 둘, 셋. 똥풍이가 세 개 있네.
우와, 좋겠다.
지금 제주 화자표가.
어, 화살표 깜빡깜빡거리지, 제사.
어. 어? 이제, 이제 바- 오, 옮긴다는데?
음.
아니, 아, 옮겼나?
어.
매장이잖아.
<laughs> 아빠 나 언니가 웃어요.
어서요?
<laughs>
<laughs>
저기 뜨고 눈치 보여요. 저기 뜨고 눈치 보여요.
우와.
엄마 아빠가 많이 가요.
엄마 아빠 밥 여기 있어. 다음 이거 좀 이따 과자 들고 먹자.
아비베비.
아, 나도 지금 운동화 딴 거 신고 올 거야. 꼬막도 있고. 그치. 아, 피조개인가 저게?
둘도 구.
음. 뭐야, 이게 뭐지, 이게?
홍합.
홍합, 홍합.
따가워 안 따가워?
나는 얌전히 여기 서서.
따가우면 올라기래?
응?
물기야 지금.
모르겠어, 몇 시인지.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빈틈에서 너무 크게 나와. 그 빈틈에서. 야! 야! 어. 음.
어. <laughs> 야, 가을이 따라서 물고기도 오네? 저거. 어, 응.
그러면 계속 출다.
해볼래.
네.
해볼래.
네.
아니, 아니.
<laughs>
싫어요.
우와, 우와.
아빠가 여기다가 내려놔요.
아빠 여기다, 여기다 내려놓을게, 여기다 내려놓을게.
오, 들어간다. 들어갔다. 어떻게 다운아?
다운이가 빨리 봐.
아빠가 꺼내요.
아빠 꺼내라고요? 어딨어요? 어디 갔어?
더 왼쪽으로.
이거?
어, 그쪽인데?
이번에 어디 가버렸죠?
어디 갔냐? 어? 뭐야 이거?
다운아, 이거 엄청 커. 다운아, 엄청 커.
이거 움직이는 거 봐.
오!
야, 아빠 깜짝 놀랐다. 어, 묵직하길래. 여기, 여기, 여기. 아빠 세 마리 찾았다.
<laughs> 아, 불려봐.
형, 아빠 세. 아니, 이게 자기야. 겉으로 여기는 겉엔 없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안으로 좀 얘들이 깊숙이 들어가.
아빠가 이렇게
응. 또 있어. 여기 안에 또 있어.
뭐 징그러워.
징그럽다고?
징그. 움직이도 왜 하고 싶어요.
어, 자기야, 아빠.
미치비치 좋아해. 미치비치 좋아해. 엄청 큰 거야.
그치? 엄청 스파이더 엄청 크지?
이거 딸도 엄청, 이거 딸도 엄청 크지.
응.
이거, 이거 여기 미치비치 좋아해 원나가고 있네.
아, 야, 짝짓기 하는 건가?
네.
어?
<laughs> 짝짓기 하나 본데?
어, 그런 거 같은데? 어?
어머나.
헐.
미안, 내가 건들면 안 되겠다.
여기 장, 장,
이럴 수가.
여기도 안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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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 할 거예요.
다 안 할 거예요?
응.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못 잡아요.
보기만 해봐, 다운아, 봐봐.
봐, 봐봐.
아니에요.
<laughs>
아니가 안 잡아요.
<laughs> 보고 있을게.
무섭대.
<laughs> 내 손 치웠어.
아니, 그냥 보기만 해, 다운아, 보기만 해.
보기만 해, 보기만 해, 뭐.
에이.
보기만 해, 보기만 해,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집에다가 넣을 거예요.
방송쟁이. 넣을게, 아빠가.
우리나, 우리나.
오, 저리 봐. 오, 올라간다.
우와!
아, 우와.
누구야?
우와.
누구야?
망원경?
누구예요?
망원경 올라가 볼래, 다운이? 다운아, 이거 봐봐.
하나, 밑에 봐.
우와. 오! 다운이 안 무서워?
네.
모를 것 같은데?
오, 용감한데? 그럼 여기, 여기 이렇게 걸어와봐.
응. 오!
우와, 우리 다운이 용감한데?
무서워, 무서워.
저 밑에 보여?
응.
저 밑에 공사장이 보여, 공사장.
공사장이 보여.
여기 공, 여기 고등학교.
고등학교야?
여기 고, 여기 어디예요, 여기?
왜 저러는 거지?
눌러요.
어, 어, 뭐? 예.
한번
아유, 잘한다. 어, 어, 옳지.
유도도가 흙을, 유도도가 사탕을 믿어요.
다원이 불도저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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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보여줘요.
또 해달래. <laughs>
아, 이게 변기구나.
자, 더 올려봐야지, 돌려가야지. 그렇지. 어, 우와.
띠용, 띠용.
다원이다, 다원이.
우유.
<laughs> 이거 따라기.
<laughs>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네. 어, 다원이가 엄청 많이 보여.
귀여울 때야, 지금.
음, 그러니까 이뻐 죽겠다.
인생에서. 말 좀 조심하고.
어.
뭐야, 엄마.
어, 자요, 자요. 다원이 자요.
어,
엄마가 지금 뭐예요? 아이, 아빠.
아, 다시 가봐. 아빠한테 이렇게 하트 날리면서 가야지. 다원아, 아빠한테 하트, 하트 하면서 뽀뽀하고 싶어요 해야지.
나도 뽀뽀하고 싶어요.
뽀뽀요? 아, 곤란한데. 나중에 해요, 다음에. 아빠는 지금 원치 않아요.
하고 싶어요.
네?
아빠 입술에다가 다원이가 뽀뽀해줘, 그러면.
아니, 우.
다원이가 우 하면서 가야지, 다원이가.
<laughs>
<laughs>
어, 평소에는 해주잖아.
엉덩이 실룩실룩 춤춰도 춤도 춰주고.
<laughs>
아빠 사랑해요.
<laughs>
초짜리에다가
저자리.
어머니, 어머니, 어, 돗자리 가져가고 있네.
우와.
여기다.
안 무거워?
응.
안 무거워!
이거 맞아.
어, 좋아?
응. 응.
이야!
어,
타원이 극자야.
<laughs> 다원이 국자야.
타원이 극자다. 타원이 다람쥐. 타원이 다람쥐.